숨가쁘게 돌아가는 세상, 문득 불안감이 엄습해 오나요? 잠시 멈춰서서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당신의 지친 마음에 위로와 용기를 불어넣어줄 명언들을 소개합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불안이 찾아옵니다. 심호흡하세요. 당신은 강합니다. 할 수 있어요. 하루하루 천천히 나아가세요. 마이너스 카렌 살만손. 불안은 어쩌면 당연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불안에 짓눌려 옴짝달싹 못하는 대신 잠시 숨을 고르고 자신을 믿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존재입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지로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걱정하기를 그만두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에픽테토스. 우리는 종종 통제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를 갉아먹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며 작은 성취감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행복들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날 수 없다면 뛰어라. 뛸 수 없다면 걸어라. 걸을 수 없다면 기어라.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계속 움직여라. 마이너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때로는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하지만 멈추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발걸음들이 모여 결국에는 꿈을 이루게 해줄 것입니다. 평온한 마음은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가져다 주므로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달라이 라마. 마음의 평화는 곧 당신의 힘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자연 속을 거닐며 마음을 다스려 보는 건 어떨까요? 평온한 마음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줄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힘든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현재에 집중하며 묵묵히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웃으며 추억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입니다.